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이한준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MINI 김지 팀장입니다.
오늘 삼성전시장 메인에서 분당까지, 여기 시골인데.
네. 아, <laughs> 슈퍼스타 만나러 왔습니다.
아무 슈퍼스타 큰일 났네.
<laughs>
MINI 전기차 지금 에이스맨이고, 나이스맨 아니고 에이스맨이.
네. 네. 에이스맨. 네. 아무나 에이스가 될 수 없다.
아이스, 나이스맨 아니고.
에이스맨. <laughs> 네. 네.
아, 여기도 저 샴페인 골드를 잘 썼더라고요, 이번에.
네, 맞아요. 저희는 이제 vibrant silver라고 해서 좀 고급스럽게.
실내 외관. 예. 이게 천인데, <clears throat> 소재가 신기해.
네. 네. 여기에도 이렇게 가죽으로.
이게 BMW M 핸들이랑 똑같은 그런 쓰리 스포크로 만들었고, 여기를 플라스틱이 아니고 천으로 소재를 했더라고요.
아, 네네. 네. 너무 스타일리시하죠.
예.
음.
여기도 열대 소재, 여기 전면 소재 다.
네. 네. 여기도 이렇게.
응. 여기 ambient light가 나오는 것도 잘 알죠.
맞아요. Ambient light 나와요. 네. 너무 잘하시네.
출고해봤으니까.
여기에도 ambient light.
이건 칠 시리즈에만 있는 건데, 엑스 세븐이랑?
예, 예. 칠 시리즈에 들어가는 그 라이트.
비싼 차에만 들어간 거를 스카이라운지가 있네요, 여기도.
그, 네네. 네, 맞습니다.
제가 또 전기차를 탔던, 어, 오너로서 아이 파이브 일 년 정도 제가 ambassador였다 보니까.
아, 아이파이브 ambassador셨죠? 아, 그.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세팅 끝났고요. 비엠더블유와 똑같아.
네, 똑같아요.
그래서 이질감이 없어.
맞아요.
여기는 약간 포르쉐 같아.
<laughs> 포르쉐.
예, 구일이 타서도 여기 기어 노브 포지션 위치가 요 정도급 나왔었거든요.
음,
그리고 사이즈도 요 정도.
네.
이거 처음 봤을 때는 좀 헷갈렸어.
어, 그쵸.
파워도 원래 버튼식이었었는데 돌리는 방식으로 바뀌었고, 우리도 많이 빠지긴 했죠. 정말 많이 빠졌죠. 그래도 얘네는 좀 더 있어, 물리적으로.
맞아요.
미니의 아이덴티티가 여기 좀 버튼 많고, 그리고 원형 요거, 요건 그대로 살렸다는 게 미니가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클래식 미니죠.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여기서 이제 많은 정보를 이제 우리가 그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번에 오엘이디로.
아, 삼성 거예요, 이번에는?
네, 삼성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선명하네요, 좀.
네, 엄청 선명해요. 여기서 영화도 보실 수 있고, 게임도 하실 수 있고, 네.
영화도 나온다고요? 네모나게?
네.
동그랗게 나오는 게 아니고.
유튜브도 이제 구독, 네, 구독하고 사용해서 여기서 이제 이한준 과장님 그 영상을 <laughs> 채널을 네, 보면서 네, 미니도 즐기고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유튜브, 아, 채널도 보고. 어, 좋다, 이거. 얘네 많이 좋았다. 그리고 되게 얇아요.
맞아요. 엄청 얇아요.
우리 집에 비싼 티비처럼. 백화점 가면 비싼 티비가 얇으면서 비싸잖아요. 그런 느낌이네.
맞아요, 맞아요.
미니의 전기차 진짜 저도 처음 타보네요.
그니까요.
미니의 전기차는 최초예요?
과장님 최초예요.
아, 저도?
<laughs> 네.
영상에서도요?
네. 아니, 비엠더블유 직원분들 중에.
저, 아, 네.
네.
오! 전투기 폭탄 터진 소리 나지?
와. 와.
변속되는 소리가 나버리네.
대박.
처음 듣지 않았어요?
네, 저 이거 처음 들어요. 대박이다.
변속이 안 되지만 변속되게끔 느낌으로 팡 터뜨려줘요. 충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셔야 되니까. 시골에서 가려면 머니까. 예. 디씨 콤보로 돼 있고, 카드 태그하고 이렇게 충전도 간단하고 진짜 부담 가질 필요 없어.
음, 네, 너무 쉽죠? 음.
전기차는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냥 고정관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그런 거 딱 뿌리치고 진짜 타보시면은 전기차만 차 없어.